자, 구월 평가원 확률과 통계 문제 해설하겠습니다. 이십칠 번은 이산 확률 분포에 관한 문제네요. 정사면체인데 일, 이 두 개죠. 이 두 개, 삼. 상자를 두 개 던져서 바닥면에 나온 두 수의 차를 확률 변수 x라고 정의를 해줬으니까 그 정의에 맞춰서 자, 따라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수의 차니까요. 차로 가능한 값은 어, 일, 그리고 이도 가능하겠죠. 자, 근데 차니까 영도 가능하겠네요. 그래서 영, 일, 이. 더 이상 불가능할 거니까 요 세 개에 대한 확률을 구하면 되겠고요. 차이가 영이란 얘기는, 자, 일단, 음, 전체 경우는 열여섯 가지겠죠. 네 가지, 네 가지, 열여섯 가지 중에서 차이가 영이 된다는 얘기는 일, 일, 이, 이 이런 것처럼 같은 면이 나와야 되는 거기 때문에요. 일이 나오는 경우의 수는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그리고 이로 같은 경우는 둘, 둘에 네 가지, 삼, 삼에 한 가지, 총 여섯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차이가 일이 되는 경우는 앞에서 일 뽑고 뒤에서 이 뽑, 이 뽑는 두 가지, 앞에서 이를 뽑는 두 가지와 뒤에서 삼을 뽑는 한 가지, 총 네 가지인데요. 반대가 돼도 되기 때문에 어, 여덟 가지가 되겠죠. 차이가 이가 되는 경우는 일, 삼을 반드시 뽑아야 되는데 바뀌어도 되는 거니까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합계 일로 잘 나오셨고요. 어, 이거 이로 약분할 수 있겠네요. 약분해서 씁시다. 여기는 이제 팔분의 삼이 될 거고요. 지우고 약분한 값 써줄게요. 여기 팔분의 삼. 여기는 팔분의 사가 되겠죠. 여기는 팔분의 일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합계 일로 잘 나오신 상황이고요. 자, 요거 보시고 평균 구하시면 팔분의 요거 요거니까 육이 되어서 사분의 삼이시고요. 자, 제곱의 평균을 구하시면 팔분의 일, 사니까 팔이 되어서 자, 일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분산은 어, 일에서 십육분의 구를 뺀 십육분의 칠이 되겠고요. 보기에서 고르면 사 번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십팔 번 문제입니다. 어, 조금, 음, 조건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어, 음, 좀 주의사항이 좀 많은 문제였어요. 이제 여사건으로 문제를 풀어가는 경우에 중복이 생기는 경우를 조금 잘 확인을 해줘야, 어, 음, 틀림없이 맞출 수 있는 문제였고요. 일단은, 음, 요런 문제에서 저희가 어, 경우의 수를 당장 몇 개, 몇 개 이렇게 세는 것보다는 이 경우, 이 경우, 이 경우 이렇게 모델링을 먼저 해주신 다음에 그 모델링이 잘 이루어졌나 확인을 하는 요 과정이 조금 필요한 문제 같습니다. 바로 한번 가보시죠. 자, 조건은 이런 겁니다. 뭐 하나하나 세 개, 세 개 있는 이런 어떤, 음, 카드를 세 명한테 나눠주는 경우의 수를 구할 건데요. A, B는 한 장 이상, 이상, 한 장 이상씩 받아야 되므로, 어, 전체 경우에서 A, B가 받지 않는 경우를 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C는 뭐 조건이 없는 거니까 상관이 없겠고요. 자, 근데 문제는 A가 받는 카드의 세 개 가지수가 삼 이하라고 했는데 지금 어, 색깔의 가지수는 네 가지잖아요. 근데 세 개 이하로 받는다는 얘기는 네 개까지는 받지 못한다는 얘기 같아요. 그래서 A가 네 개를 받는 경우도 빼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셀 거냐면요. 먼저 모델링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전체 경우의 수를 셀 거고요. 거기서 A는 한 장 이상 받으라고 했으니 A가 받지 못하는 경우를 빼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B가 받지 못하는 경우도 뺄 거고요. 자, 근데 문제는 A도 받지 못하고 동시에 B도 받지 못하는 경우의 수는 여기 여기 중복 카운팅이 됐기 때문에 하나 소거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요 경우까지는, 여기까지 센 경우는 지금 가 조건을 만족하는 모든 경우를 다 센 경우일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자, 근데 그 경우 중에서, 자, 이게 몇 가지 나올 건데, 그 몇 가지 경우의 수 중에서는 A가 받은 카드의 개수가 네 장인 경우가 있겠죠. 그래서 그 네 장인 경우를 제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뭘 또 뺄 거냐면 A가 받은 카드가 음, 네 종류. A가 네 종류의 카드를 받는 음, 네 가지 수겠죠. 네 종류의 카드를 받는 경우의 수를 제할 겁니다. 근데 여기가 포인트예요. A가 네 종류를 받는 경우 중에서는 어떤 게 포함될 거냐면 이런 게 들어있어요. A가 네 종류를 받는데 동시에 B가 받은 카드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카운팅 해주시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은 아까 우리가 B가 카드를 받지 않은 모든 경우는 다 빼줬잖아요. 그러면은 A가 네 종류가 되는 경우의 수 중에서 어, A가 네 종류가 되면서 B가 받지 않는 경우의 수는 어, 그 처리를 한 다음에 빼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다 뺀 다음에 한 번 더 해주시면 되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나요? 자, 그래서 요거 마지막에 요것만 잘 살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제 하나하나 문제를 맞춰 풀어보겠습니다. 자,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문제 풀면 되겠죠. 자, 전체 경우는 조건이 아예 없는 경우기 때문에 자, 여기 갈 수 있는 거 세 가지, 세 가지. 그 다음에 노란색 세 개를 세 개 뿌려주는 그 경우의 수는 중복 조합의 수와 같으므로 삼 에이치 삼이고 저거 마찬가지로 삼 에이치 삼이 되어서 자, 요 경우의 수를 구하시면은 자, 구백 나오게 됐습니다. 이거는 계산은 제가 그냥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A가 받지 않는 경우의 수를 구해볼 건데요. 자, A가 받지 않는 경우의 수는 그냥 요거 없다고 치고 요거 여덟 개를 두 개한테 뿌리는 경우의 수와 같겠죠. 요거 갈 수 있는 거 두 가지고 두 가지 뭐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될 겁니다. 그래서 두 가지 곱하기 두 가지, 그리고 저거는 이 에이치 이 곱하기 이 에이치, 어, 죄송합니다. 이 에이치 삼이죠. 서로 다른 두 개 중에 세 개를 들어가는 거니까요. 자, 곱하기 이 에이치 삼. 요와 같이 계산해주면 되겠고요. 자, B가 받지 않는 경우에 수도 같은 형태로 계산될 거기 때문에 여기에 곱하기 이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A도 받지 않고 B도 받지 않는 경우의 수는 결과적으로 열여덟 개를 전부 다 C한테 주는 그 한 가지 경우밖에 없을 거니까 그 녀석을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쪽을 계산하시면 여기가 육십사거든요. 그게 두 개 있으니까 백이십팔이고요. 일을 뺄 거니까 백이십칠이 되어서 이제 여기서 요거 빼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A가 네 종류를 받는 경우의 수를 구해서 빼볼 건데요. 자, 이거 한번 보시죠. A가 네 개를 받는다는 얘기는 이렇게 계산이 되겠습니다. 여기 A가 있고, 여기 B가 있고, 여기 C가 있을 때 A가 네 종류를 받는다는 거는 하나 있는 빨간색 여기 들어가야 되고요. 하나 있는 파란색 여기 들어가야 되고요. 하나 있는 노란, 노란색도 하나는 여기 들어가야 되고, 보라색도 하나는 여기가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요래야 네 종류가 되는 거죠. 자, 근데 문제는 빨간색, 파란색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미 소거가 됐는데요. 노란색, 보라색은 이미 여기에 하나를 넣어도 두 개씩 남기 때문에 그 두 개씩은 하나, 둘, 세 개 중에 중복 허락해서 두 개 고르는 경우의 수로 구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더 들어가도 되니까요. 자, 따라서 이 녀석의 경우의 수를 구하시면 서로 다른 세 개 중에 중복 허락해서 두 개 뽑는 경우의 수를 어, 노란색과 보라색 동일하게 적용시키면 되어서 요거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쪽 경우의 수는 삼십육이라서 요렇게 빼주시면 되는데, 자, 마지막 요 노란색 파트 신경 쓰라 그랬죠. A가 네 종류를 받으면서 동시에 B가 받지 않는 경우니까 아까는 요 삼십육 보이시나요? 좀 전에 계산했던 삼 에이치, 삼 에이치 이는 어, 남은 두 개들을 하나, 둘, 세 개 중에 중복 허락해서 집어넣는 경우의 수라서 이렇게 구했는데요. 지금 같은 노란색 케이스는 A가 네 종류를 받으면서 요 상황은 유지시킨 채로 B가 받지 않는 경우의 수를 우리가 구한다고 했었죠. 그러면 여기 남아있는 노란색 두 개와 보라색 두 개를 서로 다른 두 개의 상자에 중복 허락해서 집어넣는 경우의 수와 같으므로 이쪽의 경우의 수는 이 에이치 이 곱하기 이 에이치 이가 되어서 저희가 삼, 삼에 아홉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아홉 가지는 더해 주셔야 되겠고요. 자, 그럼 결과적으로 음, 구백에서 이게 얼마죠? 이십칠이니까 음, 백오십사를 빼는 거와 같아서 칠백사십육이라는 어, 경우의 수가 나오게 되겠고요. 자, 이를 보기에서 고르시면 이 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십구 번입니다. 자, A 집합과 B 집합, 좀 특이한 형태의 문제가 나왔는데요. 자, A는 부분집합 여덟 개 있으시고, 자, 부분집합 네 개 있으시겠죠. 여덟 개 중에 하나 뽑고 네 개 중에 하나를 뽑아서 두 집합의 교집합을 관찰합니다. 자, 그랬을 때 겹치는 원소의 개수가 한 개가 되는 경우의 수를 지금 뭐 확률을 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런 시행을 여러 번 많이, 상당히 많이 반복했죠. 자, 그럼 이거는 기본적으로 문제 구조는 이항분포에 관한 문제니까요. 이항분포를 푸는 첫 번째 실마리는 한 번 시행했을 때 나오는 확률 값을 구하는 게 되겠죠. 자, 그럼 이 시행을 한 번 했다고 합시다.
여기 지금 어, 여덟 개의 부분집합 중에서 하나 픽하고 두, 네 개의 부분집합에서 하나를 픽할 거기 때문에 일단 전체 경우의 수는, 뽑는 경우의 수는 여덟 가지와 네 가지의 조합이라서 서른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그런 식으로 뽑진 않을 거고요. 저희가 이런 식으로 뽑을 거예요. 음, 겹치는 게 원소가 하나란 얘기니까요. 여기서 겹칠 수 있는 건 이와 삼밖에 없겠죠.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는 이 원소 이가 얘가 유일하게 하나 겹치는 경우를 구해보겠습니다. 그럼 자, 일단 원소 이가 겹친다는 거는 A에서 이가 들어있는 부분집합을 뽑아야 되겠죠. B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그 고등학교 일 학년 내용 중에 이런 거 있었죠. 이를 포함하는 부분집합은 몇 개겠습니까? 라는 질문은 네 가지가 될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를 포함하는 부분집합 몇 개겠습니까? 그러면 두 가지가 되겠죠. 자, 그래서 그 네 가지와 두 가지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자, 우선 왼쪽에 음, 음, 뭐라고 할까요? 그 이를, 음, 왼쪽에 있는 이를 포함하는 경우를 다 써보겠습니다. 이가 있고요. 이하고 삼이 있고, 이하고 사가 있고, 자, 이하고 삼과 사가 있겠고요. 자, 그다음 오른쪽 집합에서 이를 포함하는 경우는 이가 있고, 자, 이하고 삼이 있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한번 뽑아보시죠. 여기 확률에서 여기다 쓸까요? 자, 요거 뽑는 확률은 사, 얼마겠어요? 팔분의 일이겠죠. 여덟 가지 중에 쟤를 뽑아야 되니까요. 그러면은 오른쪽 집합 B의 부분 집합 중에서는 얘 뽑아도 되고 얘 뽑아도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분의 이가 될 거고요. A 집합에서 요거 뽑는 경우는 팔분의 일의 확률로는 오른쪽 집합에서 얘는 뽑아도 되는데 얘는 뽑으면 안 되잖아요. 두 개가 겹치기 때문에. 따라서 사분의 일의 확률로 들어가실 거고요. 자, 얘를 뽑는 경우는 어차피 사가 여기 없기 때문에 얘도 얘도 상관없는 케이스라서 팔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이가 되겠고요. 마지막에 여기서 이, 삼, 사를 뽑는 경우는 여기 이, 삼을 뽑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 팔분의 일의 확률로는 사분의 일의 확률로 뽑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쪽의 확률값을 구하시면 삼십이분의 일, 이, 일, 이가 되어서 음, 육이 되겠죠. 약분 좀 나중에 할게요. 자, 두 번째는 원소가 어, 누가 겹치는 경우냐면 삼이 겹치는 경우죠. 삼이 겹치는 경우. 자, 근데 지금 보시면 원소 이도 여기 하나 있고 하나, 삼도 여기 하나 있고 하나, 이와 삼이 아닌 거 하나, 요렇게 들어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삼이라는 원소 하나가 겹치는 경우는 어차피 저 순서만 바뀐 거라서 이라는 원소 하나가 겹치는 경우와 확률값은 동일하겠죠. 자, 따라서 요걸 좀 예쁘게 정리하시면 십육분의 삼이 되는데, 자, 요 확률도 여전히 십육분의 삼이라고 계산 없이 쉽게 구할 수 있겠죠. 자, 따라서 이 시행을 한 번 했을 때 어, 저 두 집합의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한 가지가 나오는 경우의 수는, 자, 이거와 이거의 합 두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자, 팔분의 얼마가 됩니까? 삼이 되시겠죠.
이게 뭐냐면 그 시행을 한 번 했을 때, 어, 저런 시행, 저런 사건이 일어나는 확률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따라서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 사건이 일어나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 한다면 x는 이항 분포인데, 어, 시행 횟수는 만 오천삼백육십, 그 다음에, 어, 한 번 시행했을 때 성공 확률은 팔분의 삼인 이항 분포를 따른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 자, 시행 횟수가 충분히 너무나 많이 크죠. 자, 그래서 얘는 근사적으로 정규 분포를 따른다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자, 실제로 요거 두 개 곱하셔서 평균값 구하면은 오천칠백육십 될 거고요. 여기에 마저 팔분의 오 곱하셔서 식정리 예쁘게 하시면 육십의 제곱과 같은 형태로 쓸 수 있을 겁니다. 계산은 넘어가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자, 확률 시행 횟수가 오천팔백팔십, 성공 횟수가 오천팔백팔십 이상일 확률은 표준화를 시켰을 때 여기서 여기 빼서 백이십이고요. 육십 나누게 되면은 Z값 기준으로 이가 되어서 요 확률 구하시면 되겠고요. 영부터 이까지의 확률을 사칠칠로 계산하라고 했으니까 여기 확률은 영 점 영이삼이 될 겁니다. 자, 얘를 문제에서 K라고 했고요. 어, 따라서 답은 K의 천 배를 하라고 했으니 이십삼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 확률과 통계 삼십 번 문제입니다. 자, 일단 문제를 좀 간단히 만들어 놨는데요. A는 여기 둘 중에 하나 뽑고요. B는 여섯 개 중에 하나 뽑는 이런 시행을 했을 때, 자, 하나씩 하나씩 뽑았을 때, 자, 만약에, 어, 둘 다, 음, 근데 문제는 A는 둘 중에, 어, 팔 뽑았을 때만 뭔가 시행을 하는 거고요. 동그라미 쳐놓을게요. 자, 얘는 어떤 n이라는 수가 있어서 걔보다 작거나 같을 때만 선택한 카드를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자, n이 자연수인데 어떤 자연수인지 모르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시죠. 자, n이 만약에 오라고 치면은 오보다 작거나 같은 수니까 요거 네 가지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n이 육이면은 육보다 작거나 같은 수니까 요거 다섯 가지, 그 다음에 칠이면 여섯 가지 요렇게 고르시면 되니까요. n은 이, 삼, 사, 오, 육 중에 하나가 되겠고요. 뭐 n이 일은 없잖아요. 그쵸? 자, 따라서, 어, n 이하일 확률은 이렇게 되겠죠. 자, 우선 여기서 한번 해보시죠. A가, 자, 첫 번째, 그러니까 뭐, 뭘, 뭘 기준으로 얘기할 거냐면요. P. P가 뭐였냐면 A가, 어, 귤을 받는 그 사건 확률이겠죠. 그쵸? 그럼 P를 한번 구해볼 건데, 자, P는 A가 귤을 받는 상황입니다. 자, 근데 A가 귤을 받는 상황을 저희가 두 가지로 나눠서 한번 해석을 해볼 거예요. 자, 뭐냐면요. 카드를 내려놓은 학생이 두 명이어서 A가 받는 경우. 자, 내가, 제가 요 사건을 X라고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요 사건을 Y, 요 사건을 Z라고 할 건데요. 자, 일단 X 쪽에서 아, 귤을 받을 수가 있겠고요. Y 쪽에서 귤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나요? 자, 그러면 X 쪽에서 A가 귤을 받는다는 얘기는, 자, A도 카드를 내려놓고 B도 카드를 내려놓을 건데 A는 어차피 카드를 내려놓으면 무조건 팔일 겁니다. 그러면 A가 내려놓는 팔이라는 카드는 B가 뭘 내려놓든지 간에 반드시 가장 큰 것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큰 수를 뽑는다고 했으니 반드시 A가 귤을 받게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A가 팔을 뽑을 확률인 이분의 일이라는 확률로, 이해되시나요? 반드시 A는 귤을 받게 되겠고요. 자, 이 상황에서 X라고 했기 때문에 둘 다 카드를 내려놔야 돼요. 그래서 B가 카드를 내려놓는 것도 확률이기 때문에 그 확률을 구할 건데 이쪽만 잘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B가 뽑을 수 있는 경우는 여섯 가지가 될 거고요. N이 여기 있다고 쳤을 때 N 이하일 개수는 엔 마이너스 일 가지가 되겠죠. 보시면 N이 이면은 한 가지, N이 삼이면 두 가지, N이 사면은 사 이하 세 가지, 이렇게 규칙성 찾을 수 있으니까요. 어, N 이하의 확, 그, N 이하의 카드를 뽑을 확률은 엔 마이너스 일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확률은 육분의 엔 마이너스 일일 거고요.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 요 확률에 따라서 뭘 뽑든지 간에 무조건 A가 귤을 받게 되겠고요. 자, Y 케이스에서 A가 귤을 받는 케이스는, 자, 내려놓지 않는 사람이 받는 거예요. 그러면 A는 내려놓지 않아서 A가 받아야 되겠고요. B는 내려놔야 되겠죠. B도 내려놓지 않으면 세 번째 케이스에 들어가기 때문에 안 될 겁니다. 자, 그래서 A는 내려놓지 않아야 되므로 반드시 일을 뽑는 그 확률 이분의 일만 돼야 되겠고요. B 같은 경우는 어, 내려놔야겠죠. 그래서 육분의 엔 마이너스 일의 확률로 뭔가 n 이하인 카드 한 장을 내려놔야 A는 안 내려놓고 B는 내려놓게 되어서 결국에 안 내려놓은 A가 귤을 받게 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 두 개의 합일 거니까요. 요 두 개의 합은 육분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자, 따라서 요게 P가 될 겁니다. 자, 두 번째 이제 Q를 구해보시죠. 자, Q는 학생 B가 귤을 받는 경우가 되겠고요. 역시 B가 귤을 받는 경우를 좀 우리가 조사를 할 건데요. 자, 카드를 내려놓은, 내려놓은 학생이 두 명이면 이거 반드시 A가 받았었죠. A는 팔을 내려놓을 거니까요. 그래서 만약에 B가 카드를 받는다면 이쪽으로 받을 수는 없습니다. 여기는 카드를 아예 안 받는, 귤을 안 받는 경우라고 했으니까 제게 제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쪽에서 B가 카드를 받으시면 되겠죠. 귤을 받으시면 되겠죠. 말이 조금 헷갈리네요. 자, 그럼 B가 귤을 받는다는 거는 쉬운 말로 할 때 A는 카드를 내려놔야 되고요. Y 쪽으로 받아야 되는 거니까요. A는 카드를 내려놔야 되겠고 B는 카드를 내려놓지 않아서 받으셔야 되겠죠. 근데 카드를 내려놓지, 내려놓을 확률이 육분의 엔 마이너스 일이었으니 B가 카드를 내려놓지 않을 확률은 일에서 저걸 뺀 여사건인 육분의 얼마가 되는가요? 칠 마이너스 n이 되겠죠.
자, 따라서 이 확률은 십이분의 칠 마이너스 n, 요거 한 가지밖에 없을 겁니다. 자, 문제에서 P와 Q가 같다 그랬으니까요. 육분의 엔 마이너스 일 equal 십이분의 칠 마이너스 n이 성립하여서 이 엔 마이너스 이는 칠 마이너스 n. 자, 따라서 n은 삼이라는 값이 나오겠습니다. 삼을 여기에 집어넣으면 P값은 육분의 이니까 삼분의 일이 되겠죠. 자, 구하고자 하는 거는 이십사 배의 n 플러스 p이기 때문에 삼 더하기 삼분의 일을 해서 칠십이에 팔을 더한 값인 팔십이 주어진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